자, 백이십이 회 백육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어제 수, 올렸어야 되는데 설날이다 보니까 뭐 일이 있어가지고 오늘 두 회 연속으로 올리겠습니다. 기다리던 분들한테는 죄송합니다. 자, 백육 번은 파생어에 대한 설명인데, 파생어에서 뭐가 결합할 때 접미사가 결합해서 만들 때 품사가 달라지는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를 확인해 보시면 되겠네. 일단 이런 거는 기본형을 생각하셔야 돼. 자, 덮개는 덮다가 덮다에 덮, 어간 덮에 개가 붙어서 동사가 명사가 된 경우고, 지혜롭다는 명사가 형용사로, 바느질은 바늘도 명사고 바느질도 명사고, 업다도 동사고 업히다도 동사기 때문에 바로 일 번이 답이란 거 알 수 있죠. 그래서 예문 네 개가 선지 다섯 개 다 섞여 있는데, 여러분들은 항상 기역에 해당하는 조건을 먼저 찾아보고 안 되는 거는 니은에서 확인해보해서 제거해가면서 풀어야 돼. 소거해가면서 푸셔야 돼. 순서대로 푸는 것보다 그게 더 수월합니다. 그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백칠 번은 음절의 끝소리 규칙에 관한 설명. 자, 보기 이에서 뭐 하라고? 보기 이에서 음운, 음운 변화, 음, 음운 변동과 관계된 거 항상 확인해 놓고 넘어갑니다. 아울러서 꽃이하고 앞에는 음운 변동이 아닙니다. 얘는 뭐라고? 연음이랬죠. 얘는 음운 변동이 아니다. 자, 일 번은 음운, 어, 음절의 끝소리 규칙의 사례, 이 번은 연음, 삼 번도 연음인데 또 다른 음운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음을 알 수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사 번 같은 경우는 이 번하고 비교해서 확인해 보시면 꽃과 꽃을 비교해 보면 A는 단어와 단어가 만나는 과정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알 수 있다라고 했는데, 자, 꽃 같은 경우는 뭐라고? 다 단어 한 개죠. 여기서 음절 끝이 일어났고, 꽃이는 단어가 만났지만 연음했습니다. 연음은 음운 변동이 아니라 했죠. 그래서 사 번이 적절하지 않은 것. 다음 실질 오 번의 실질 형태소 앞에서는 A가 일어난다라고 했는데, 앞니마의 경우 앞과 이마가 결합해서 이마가 실질 형태소로 시작하는 명, 어, 명사기 때문에 일단은 앞에 있는 피읍이 뭐로? 비읍으로 바뀐 다음 D, 아, 이제 맨 처음에 니은이 먼저 첨가되고 앞에 있는 비읍이 미음으로 바뀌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오 번도 적절한 것에 해당하겠고, 백팔 번은 한글 맞춤법 조항입니다.
무조건 기본형으로 바꿉니다. 뭐에 대한 문제니까? 용언에 대한 거니까. 자, 일 번은 둥글다 어질다, 이 번은 낮다 짙다 시옷 탈락, 삼 번은 동그랗다 하얗다 히읗 탈락, 사 번 예문은 어간의 끝에 우, 으가 줄적인데 고프다 할 때는 으가 탈락했지만 나갔다의 경우는 나가다지. 그래서 이 어간이 뭐라고? 아니까 우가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앞에 으는 맞는데 우가 아니라서 사 번 선지가 잘못된 거. 오 번 역시 기본형과 가깝다 쉽다니까 비읍이 우로 바뀔 적에 대한 사례입니다. 백구 번은 사동문에 대한 설명이죠. 자, 이 히리기 우구추가 붙으면 접사가 붙는 거기 때문에 아까 접사를, 접사가 어근이 접사랑 결합하는 걸 파생을 했잖아. 얘들을 파생적 사동이라고, 뭐뭐 개하다로 결합하는 것을 통사적 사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역부터 리을까지 역시 조건 찾아놓고 넘어갑니다. 기역은 숨기었다니까 기, 니은 잎이 었다니까 희, 디귿은 울리었다니까 리, 리을은 읽히셨다니까 희가 결합해서 사동 표현이 된 거고, 자, 일 번은 사동접미사 결합, 이 번은 니은 니은 주동문의 주어가 사동미사 부사로 사용될 수 있다고 했지. 아이에게 하고 우리에게. 삼 번은 문장 의미가 변화가 있다고 했대. 뭐뭐 하게 하더라도 똑같죠, 의미는. 그래서 변화가 일어난단 말이 잘못된 말. 사 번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은 모두 주동문을 사동문으로 바꾸면 서술의 자릿수가 늘어난다 했는데 동글빼기 쳐놨습니다. 네 개가 뭐? 주어가 다 추가가 됐죠. 그래서 두 자리에서 세 자리 서술, 서술의 자릿수가 세 자리로 바뀐다는 걸 알 수 있었고, 오 번은 모두 주동문을 사동으로 바꿀 때 주동문에 없던 새로운 뭐가? 주어가 사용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사 번, 오 번은 같은 말에 해당한다. 다음 백십 번 문제, 백십 번 중세국어죠. 자, 항상 현대어 풀이랑 비교해서 봅니다. 일 번은 살오리니라고 할 때 해석을 말할 것이니라고 했지. 그래서 높이기 위한 이 말이 잘못된 말이네. 일 번이 적절하지 않은 이유입니다. 이 번은 니은에는 이리시, 이리시나 할 때는 선어말어미 시가 결합한다 했죠. 시나 샤 같은 걸 어, 주체 높임의 선어말어미라 했습니다. 삼 번에 디귿하고 비읍은 자음일 때 에, 모음일 때 예가 결합했던 걸 알 수 있었고요. 사 번은 단모음화가 진행되었다 했는데 리을의 경우는 요여가 뭐? 요여가 이중모음이죠. 얘가 현대국어에서는 오와 어로 바뀌었으니까 단모음화가 진행됐다는 거. 시옷은 간격 조사한 거 알죠? 아울러 선생님 밑에 단모음 분류표, 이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 수능에 이 표 그대로 나온 적도 있었습니다. 이중모음의 발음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 이것도 잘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중모음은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 뭐와 뭐가? 단모음과 뭐가?
반모음의 결합으로 이중모음이 생긴다. 이거 잘 기억하시고 반모음도 정의해서 확인해 두셔야 됩니다. 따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 찍고 있나? 어, 일로 와. 앉아. 앉아. 어우, 착해. 으이. 우. 잘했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슈. 후이. 으아. 우와. 잘했어. 됐다.